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5월 마지막 주 주일 낮 예배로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5월을 가정의 달로 정하고 부모님과 자녀, 스승과 제자, 그리고 형제와 이웃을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며 살아왔는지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사랑받은 자로서 날마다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15기 40일 말씀 양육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재점검하는 시간으로 복내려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일하심에 합당하게 거룩한 삶의 영역을 확장해 나아가며 영적 부흥이 반드시 있게 하옵소서. 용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교만과 자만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상을 섬겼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악하였는지 의식하지 않고 살아온 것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보배로운 피로 덮으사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겸손하여 신실한 성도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계속되기를 원합니다. 마른 뼈 사이에 에스겔이 세워지고 홍해바다 앞에서 모세가 세워진 것 같이 또 골리앗 앞에서 다윗이 세워졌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걸작품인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어린아이입니다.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 시간 듣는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5장 2절 말씀으로 공동체를 세우는 원리 두 번째, 사랑함을 주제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듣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흡족한 은혜의 말씀이 증거되게 하시고 들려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싹 트여져 자라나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채워지길 원합니다. 가난하고 병든 자를 업신여기지 않고 연약함을 기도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돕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게서 참된 사랑을 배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뜻하신 사명 감당하시는 두 분 목사님과 두 분 사모님의 영육에 강건함을 주옵소서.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에 필요한 재정이 충분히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열방의 영혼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선교사역 위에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손길이 끊임없이 경험되어지고 증거되길 기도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시는 가장 크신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